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유월 십오일 수요일 미주은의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일단 방송 내용을 전해드리기 전에요. 이렇게 어려운 주식시장의 환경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미주은 채널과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를 계속하는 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도 크고 투자를 하다 보면 굉장히 굴곡이 있는 게 주식 투자인데요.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할 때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미준이라는 채널을 주체적으로 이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께 많이 의지하면서 저 역시도 힘을 내고 있다는 점을 오늘 방송을 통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요, 미준의 유월 십오일 저녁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리 투자자들이 바로 며칠 전에 이 씨피아이 지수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요. 무려 팔 점 육 퍼센트라는 기세 이상의 엄청나게 높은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굉장히 좀 놀란 가슴을 우리가 진정시킬 수가 없었는데요. 자, 오늘 또 하나의 엄청난 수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오월 달에 피피아이 지수, 즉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십 점 팔 퍼센트라는 정말 무서운 수치가 정말 인플레이션이 대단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씨피아이 지수도 팔 점 육 퍼센트 그리고 피피아이 지수도 십 점 팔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수치가 발표가 되면서 투자자들의 모든 관심은요, 이제 오늘 그리고 내일 양일에 걸쳐서 펼쳐지고 있는 이 에프오엠씨 미팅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걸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프오엠씨 미팅은 일 년에 여덟 번이 진행이 되는데요. 유월달 미팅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십사일, 십오일 양일에 걸쳐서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번에 십오일 날 에프오엠씨 미팅이 마무리가 되면 결국 어느 정도의 금리 인상을 추가적으로 하게 될지 여기에 대한 발표가 있게 됩니다. 뭐 지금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은 영 점 오 퍼센트라고 굳게 믿고 있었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할 것이다. 뭐 심지어는요 일 점 영 퍼센트 정도 뚝 올라갈 것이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나타나기 시작했거든요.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기준금리 인상 과연 십오일 날 유월 십오일 날 연준에서 에프오엠씨 미팅을 마치고 나면 어느 정도의 금리 인상을 발표하게 될 건지 여기에 관련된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장에서 이렇게 갑자기 기준금리 인상폭을 오십 basis point에서 갑자기 불현듯 칠십오 basis point 혹은 뭐 백 비피까지 보고 있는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기사 하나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기사가 바로 그건데요. 월요일 저녁에 월가에서 이제 굉장히 좀 많은 영향력이 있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있는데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Fed가 아무래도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번 주에 유월 에프오엠씨 미팅이 끝나게 되면 금리 인상을 단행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러한 식의 기사를 발표를 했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월가에서 가장 좀 영향력 있는 매체에서 이러한 어떻게 보면 추측성 기사를 발표를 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이 전반적으로 흔들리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과연 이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가능한 것인지, 그리고 만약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면 시장에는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 여기에 관련된 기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기사, 씨엔비씨 프로의 기사인데요. 이 기사의 제목도 보시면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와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쓰리 쿼터라고 얘기하는데 쿼터가 사분의 일이거든요. 사분의 일이 세 개 모여 있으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씨엔비씨 프로의 기사에서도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 미팅이 마무리가 되면 기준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졌다. 이렇게 지금 기사의 제목을 뽑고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 시작했다. 자, 예상하기 시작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뭐를 예상하냐면 굉장히 빠른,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른 추세의 이 금리 인상이 시작된다라고 기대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Fed에서 일하고 있는 오피셜, 우리가 보통 이제 연준 의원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역시도 분명하게 이러한 가능성에 대해서 고려를 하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센트럴 뱅크는 이제 중앙은행인데 미국에서는 연준이라고 부르죠. 자, 연준의 폴리시 메이커들, 연준의 의원들은 지금 칠십오 basis point 올리는 것에 대해서 고려를 하고 있다. 굉장히 심각하게 고려를 하면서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이유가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최근에 이 economic outlook에 체인지가 생겼다. 변화가 생겼다는 거죠. 원래 지난주 금요일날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기 전만 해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피크를 찍고 떨어지는 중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갑자기 의외로 팔 점 육 퍼센트라는 엄청나게 높은 인플레이션 수치가 발표가 되면서 이 모든 전망이 좀 잘못된 것이라는 인식이 팽배하게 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피크가 아니었다라는 것이 사람들이 믿게 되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은 폭으로 연준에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리스만이라는 씨엔비씨 프로의 전문가 역시도 칠십오 basis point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는 것이 굉장히 좀 분명하게 가능해 보인다라고 전망을 해주고 있고요. 아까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월스트리트 저널이 여기 나옵니다. 월가의 굉장히 좀 저명한 일간지 중에 하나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제 기사를 냈는데 이게 월요일 오후였다. 그리고 첫 번째로 레포트를 한 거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아, 연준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태도를 바꿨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처음으로 언급한 게 월스트리트 저널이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골드만삭스 같은 기관에서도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기대치가 있잖아요. 이 기대치가 원래 오십 basis point였는데 칠십오로 상향 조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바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만든 기사를 보고 거기를 참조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자, 그리고 여기 추가적인 내용이 하나 나와 있는데요. 원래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뭐라고 전에 보도를 하고 있었냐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조금 더 큰 폭으로 금리 인상은 굉장히 좀 나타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것이 원래 월스트리트 저널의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 갑자기 태도를 바꿨잖아요. 그러한 영향 때문에 이제 골드만삭스 역시도 칠십오 퍼센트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월가에서 일하고 있는 여러 기관의 이코노미스트들도 지금 예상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consecutive니까 연속적인 이런 뜻이죠. 따라서 칠십오 basis point를 유월뿐만 아니라 칠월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것이 좀 지배적인 의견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유월 달에도 칠십오, 칠월 달에도 칠십오, 그 다음에 이제 구월 달이 그 다음 FOMC 미팅인데 구월 달에는 오십 basis point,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것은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있는데요. 요 두 달은 아마 이십오 basis point 정도가 나타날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지금 현재에서 다 더해보면 어떤 수치가 나오냐면 결국 연말까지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을 것이다. 이게 지금 좀 지배적인 의견이라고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갑자기 입장 변화가 된 트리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트리거라는 것은 어떤 방아쇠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따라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게 된 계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계기가 뭐냐면 역시 지난주 금요일 날 발표된 오월 달에 씨피아이 레포트에 나타난 놀랄만한 그런 수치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참고할 만한 수치가 하나 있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날 미시간 Consumer Survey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요. Long Term Inflation Expectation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자, Inflation Expectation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국말로 보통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 거고, 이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 들어서 방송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높다고 해도 만약에 이 인플레이션이 곧 잡힐 거라고 생각을 하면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고 기다리겠죠. 자, 그런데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게 되면, 따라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인플레이션이 더 강화되거나 아니면 적어도 장기간 지속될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면요, 굳이 돈 쓰는 것을 미루지 않고 지금 바로 소비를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소비자의 심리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보면 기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인플레이션을 지금 현재도 잡을 수 있다라는 공식이 성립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중요한데 미시간의 Consumer Survey 결과를 보면 이 결과가 좀 좋지가 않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시죠. 미시간에서 지금 발표한 One Year Inflation Expectation이라고 나와 있죠. 쭉 내려와서 보시면요. 지금 사월 달에 오 점 사 퍼센트였고 오월 달에 오 점 삼으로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아, 기대 인플레이션 역시도 조금씩 내려가고 있구나. 우리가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유월 달에 보시면 기대 인플레이션이 다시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렸죠. 자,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앞으로 일 년 후의 전망이거든요. 따라서 지금 미시간 자료에 따르면 앞으로 일 년 정도가 흘러도 인플레이션이 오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에 머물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겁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전문가 크리시나 구하의 의견을 살펴볼 텐데요. 이 전문가 같은 경우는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가고요. 자, 이분이 어떤 내용을 전해주고 있냐면 unusual nature다. 굉장히 좀 드문 현상이 지금 일어났는데요. 어떤 것이 드문 현상이냐면 지금 미디어에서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갈 것이다라는 어떻게 추측성 기사가 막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이게 원래 굉장히 좀 드문 일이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원래 연준 의원들이요, 이렇게 미디어한테 어떠한 발언을 하는 것이 금지가 돼 있다라고 합니다. 에프오엠씨 미팅을 앞두고는 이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는데 갑자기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은 조금 의외다, 좀 예외적인 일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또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이 틀렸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칠십오 basis point 올라가는 것이 굉장히 좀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자, 우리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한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칠십오 포인트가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요, 적절하지 못하다. 굉장히 좀 시장으로서는 어려운 상황이 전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장의 pricing이 지금 반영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미 시장에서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라갈 것을 기대하고 거기에 맞춰서 주가를 좀 움직여놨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증거가 되는 한 가지 자료가 있는데 씨엠이 그룹의 FedWatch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FedWatch tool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들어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이게 씨엠이 그룹에서 계속해서 좀 업데이트를 해주는 FedWatch tool이라는 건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에프오엠씨의 카운트다운까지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하루 그리고 세 시간 정도가 지나면 에프오엠씨 미팅이 마무리가 되고 여기에서 이제 금리 인상 발표가 있을 내용이다라고 얘기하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target rate probability, 가능성에 대해서 여기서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날 Fed의 미팅이 마무리되고 나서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까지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현재 타겟 프라이스가 칠십오에서 백이라고 써있죠. 영 점 칠오에서 일 점 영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러한 수치가 여기 보시면 백오십에서 백칠십오라고 써 있습니다. 이 얘기는 지금 현재 수치에서 칠십오 basis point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거죠. 자, 그 옆에 보시면 백이십오에서 백오십이라고 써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수준에서 오십 basis point만 올라갔을 때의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퍼센티지를 보시면요, 여기는 구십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이쪽은 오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FedWatch tool에서 지금 예상하는 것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확률을 가지고 칠십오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예측이 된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설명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 그겁니다. 지금 여기는 구십육 퍼센트라고 써 있는데 이게 월요일 저녁의 상황이었고요. 이거보다 지금 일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좀 불길한 징조는 봐도 채권의 금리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채권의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아무래도 연준에서 굉장히 좀 강경한 정책을 필 것이다라는 예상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십 년 국채 같은 경우는 삼 점 삼칠까지 지금 월요일 날 치솟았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이십일 basis point가 갑자기 하루 만에 올라가 버린 거거든요. 자, 그리고 단기 국채의 가장 좀 중요한 레이트인 이 년 국채 금리를 보시면 무려 삼 점 삼사까지 올라갔고요. 이 수치는 삼십 basis point가 단 하루 만에 올라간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한 가지 더 눈에 띄는 부분은 뭐냐면요, 십 년 국채 금리가 삼 점 삼칠인데 이 년 국채 금리가 삼 점 삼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두 금리가 거의 비슷한 수준에 지금 맞춰지고 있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보통 이제 일드 커브가 좀 flattening 되고 있다, 굉장히 평범해졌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단기 국채 금리보다 장기 국채 금리의 퍼센티지가 훨씬 높아야 되죠. 그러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좀 포물선을 이뤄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 국채 금리가 단기가 됐건 장기가 됐건 굉장히 비슷한 수준으로 평평해졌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경기의 전망이 좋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의견을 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장기 국채 금리랑 단기 국채 금리가 역전되면요, 그것은 이제 곧 recession이 찾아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Fed에서는요, interest rate의 상승을 이용을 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연준에서 왜 이렇게 금리를 인상하는지 거기에 대한 본질적인 설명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demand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자, demand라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 우리가 수요 공급 법칙을 이제 얘기하잖아요. 여기서 수요는 놔두고 일단 공급을 좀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Fed의 금리 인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요를 줄이게 되면요, 아무래도 살 사람이 줄어드니까 인플레이션, 가격은 좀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이러한 배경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지금 어떻게 기대를 하고 있냐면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냐하면 너무나 인플레이션이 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적어도 이천이십이 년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연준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은 사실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굉장히 좀 타겟에 비해서 현재 인플레이션 상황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장기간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해낼 그런 가능성이 엿보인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겠죠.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또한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면요, specific source, 그러니까 이렇게 영 점 칠오 퍼센트라는 발언이 나오기까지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그런 얘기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연준의 의원들 있잖아요. 이 의원들이 지금 그들의 입장을 재정비하고 있다, 재고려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 이유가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보고서가 발표되고 있는데 뭐 그중에서 가장 커다란 영향은 역시 씨피아이 지수였겠죠. 그리고 씨피아이 지수뿐만 아니라 피피아이 지수도 그렇고 여러 가지 보고서의 내용을 토대로 해봤을 때 인플레이션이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수준에 올라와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렇게 올라와서 떨어지면 괜찮은데 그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상향 조정될 가능성까지도 우리가 엿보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날 발표된 여러 가지 레포트의 내용을 좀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일단 가장 쇼킹했던 것은 씨피아이 지수죠. Consumer Price Index의 결과가 발표가 됐고, 지금 인플레이션이 작년 이맘때랑 비교했을 때 오월 달에 팔 점 육 퍼센트라는 무서운 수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 부분이 조금 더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뭐냐면 사월 달에는 팔 점 삼 퍼센트로 줄어들었었죠. 원래 이제 삼월 달에 팔 점 오였고 그리고 사월 달에 팔 점 삼이었기 때문에 아, 계속해서 좀 하향 조정되는구나, 이제 피크를 찍었구나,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의외로 팔 점 삼에서 다시 팔 점 육으로 치솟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굉장히 시장 참여자들을 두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자, 또 한 가지 지수가 발표된 게 있는데요. 같은 날 University of Michigan, 미시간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 중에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또 다른 자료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거를 이제 Consumer Sentiment Gauge라고 부르는데, Consumer Sentiment는요, 소비자들의 심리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 소비자 심리 지수가 역대 최하를 기록했다. All-time low라고 써 있잖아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요. 바로 이 페이지입니다. Surveys of Consumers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미시간 대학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 즉 일 년 전을 보시면요, 팔십오 점 오라는 굉장히 높은 소비자 심리 지수가 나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한 달 전을 봐서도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뭐 비교적 괜찮은 숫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 이번 달에 오십 점 이로 뚝 떨어져 버렸거든요. 따라서 한 달 전하고 비교해도 십사 퍼센트라는 굉장히 많은 폭으로 소비자의 심리 지수가 떨어져 버렸고, 일 년 전하고 비교를 하면 무려 사십일 점 삼 퍼센트나 폭락을 해버렸다. 따라서 아, 지금 미국 쪽의 소비자 심리 지수가 굉장히 좋지가 않구나, 이렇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의 survey 결과가 더 나오는데요. 뉴욕 Fed입니다. 뉴욕의 연준에서 월요일 날 어떠한 보고서를 발표를 했냐면요. 자, 일 년짜리 인플레이션 expectation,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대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르는 거죠. 기대 인플레이션 지수가 육 점 육 퍼센트를 찍었는데요. 이게 타이 기록이다. 따라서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는 거죠. 자, 이천십이 년 이후에 이렇게까지 높은 기대 인플레이션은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보고서에서 나오는 수치가 지금 굉장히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또 장기화될 것을 예상을 해주고 있잖아요. 따라 이러한 추세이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어쩔 수 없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상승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 현재 시장에 있는 전문가들의 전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단락에서는요, 지금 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는지 거기에 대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공급망이 망가졌죠. 그래서 clogged라는 것은 막혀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병목 현상이라고 부르죠. 공급망의 붕괴로 인해서 좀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에너지 프라이스가 너무나 많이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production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최근 들어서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이 시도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인프라 투자가 예전에 전통적인 방식의 에너지 기업 쪽에서는 많이 나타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같은 사태가 일어났을 때 갑자기 공급을 늘릴 만한 그 여력이 없는 거죠. 그런 이유 때문에 굉장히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전쟁이 굉장히 큰 몫을 했죠. 만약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지만 않았어도 이 정도까지 어려운 상황이 연출되지 않았을 텐데 좀 엎친 데 겹친 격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은 이 노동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해졌습니다. 사람이 모자라서 못 뽑을 정도잖아요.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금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기업 입장에서는 임금에 들어가는 돈이 굉장히 많을 텐데 임금 상승으로 인해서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어닝, 순이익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기업들의 제품 판매 가격 그리고 서비스의 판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자, 여러 가지 이런 이유를 복합적으로 좀 맞으면서 어쩔 수 없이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게 됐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죠. 자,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은 하나를 좀 우리가 보태야겠죠. 그것은 바로 통화량이 늘었기 때문이다. 따라서 연준에서 지난 이 년 동안 너무나 많은 돈을 풀었잖아요, 시장에. 이렇게 현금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우습게 되는 너무나 많은 현금이 시장에 돌아다니게 되면서 통화량의 증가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강화됐다. 여기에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악재들이 발생하면서 인플레이션이 극대화되고 사십일 년 만에 처음 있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십오일 미주은 저녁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방송의 컨텐츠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조금 하락장이 오랫동안 지속되더라도 가급적이면 좀 연준에서 이 금리 인상을 좀 제대로 시행을 하고 인플레이션을 빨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게 됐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오랫동안 좀 잡힐 기세가 보이지 않고요. 또 이러다가 정말 역사적으로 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인플레이션이 좀 팽배해지는 것은 아닌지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연준에서 좋은 정책을 실시를 해서요, 이번에 인플레이션을 꽉 잡고 다시 시장의 반등을 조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조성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